시청자. 한동훈 관련해 당내 경쟁자인지 오세훈, 안철수는 감싸주는 척 말하면서도 결국 한동훈 제명은 스스로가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며 밀어내는 모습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국민의힘이 최고위원회에서 한동훈 제명 처분을 논의할 전망이라 꿀잼이 예상되는데요. 서로 챙겨주는 척하다가 결국 떠넘기는 모습이야말로 한국 정치의 전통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제명은 최고위원회의 의결을 거쳐야 최종 확정되는데 최고위원 간 입장은 엇갈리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민주당은 윤석열 사형 구형에는 침묵하면서 한동훈 게시판 위반은 엄중 제명하는 게 부끄럽지도 않냐며 대한민국보다 당원 게시판이 더 중요한 가치라고 선언하는 것이라고 꼬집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 모든 것을 새 당명으로 덮으려는지 국민의힘이 30여 년 만에 새 당명을 내놓는다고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당 홍보본부장인 서지영은 브랜드 전략 태스크포스를 띄워 실무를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국민의힘 관계자는 새롭게 태어나는 국민의힘의 모습을 새로운 이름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뭔가 당 이미지를 고급 브랜드로 만들겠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오는 가운데 민주당은 윤어 개인당을 추천했고 경북일보도 당명 개정할 게 없당이라는 제목이 나오기도 했으며 온라인에서는 납골당이 딱이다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쯤 되면 이름만 바꾸면 내용도 자동 업데이트 된다고 믿는 건지 참 신비롭습니다. MBC의 공항 발언 포착 상호 견제를 해야지 검찰 법안 수정안에 윤곽이 잡히는 것일까요? 정청래 대표는 계속해서 이번엔 보완수사 요구권을 언급하며 정부 안과 여당 간의 절충 가능성을 내비쳤습니다. 바로 신설되는 공소청에 보완수사권이 아니라 보완수사 요구권을 주자고 언급한 것인데요. 경찰의 수사가 미진할 때 공소청이 보완수사를 요구하게 하고 만약 따르지 않으면 해당 경찰을 징계하겠다는 것입니다. 정 대표는 보완수사 요구권은 보완수사권이 아닙니다. 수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상태에서 이런 이런 보완수사를 해달라고 요구하는 거죠. 라며 경찰의 수사권이 집중됐을 때의 부작용을 차단할 장치가 필요하다는 취지로 설명했습니다.
정 대표의 이런 구상은 이재명 대통령의 입장이 반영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공항에서의 이재명 대통령과 정청래 대표 발언이 포착됐기 때문입니다. 이 대통령은 출국길에서 정 대표에게 상호 견제가 필요하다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MBC가 포착한 발언으로 이재명 대통령은 상호 견제를 해야지라고 했고, 대통령실 소통수석도 라디오에 나와 과거에는 경찰이었고 최근 수십 년 동안에는 검찰이었다며 검찰이 정치에 개입하지 않았느냐, 이번엔 절대로 국민 편에서 해야 되고 바로 상호 견제와 이어지는 발언 같다고 말했습니다. 상호 견제라는 말은 참 그럴듯한데 정작 서로가 서로를 얼마나 믿는지는 아무도 말해주지 않네요. 물론 추미애 법사위원장은 토론에서 보완수사권이든 보완수사 요구권이든 어떤 명분으로도 수사권을 다시 검찰에 쥐어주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고 선을 그어 향후 토론과 수정 과정에서 이 간극을 어떻게 메우는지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또한 검찰개혁 추진단 자문위에서 사퇴한 위원 6명도 백지 상태에서 다시 시작해야 한다고 반발했는데요. 민주당은 정책의원총회를 시작으로 공청회와 토론회 등을 통해 각계각층의 의견을 수렴할 계획이어서 정책의원총회발 여러 의원들의 의견도 쏟아지겠습니다. 한편 1인 1표 제도에서 선거 직전에 일시적 당원 모집이 비정상적 영향을 줄 수 있다고 공개 비판했던 경기명의 김남희 의원은 검찰개혁에 대하여 지금까지 말을 아껴왔습니다. 라는 글을 통해 김남희, 저는 검찰개혁의 정답을 알지는 못합니다. 검찰개혁만을 바라보다가 경찰 또는 다른 기관이 새로운 권력으로 과도한 권력을 독점하게 된다면 국민들이 더 큰 고통을 받게 될 수 있고 이를 막기 위한 대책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라고 했습니다. 또한 김남희 의원은 특정 집단을 배제하는 것을 정책의 목표로 삼거나 생각이나 입장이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으로 이 복잡한 방정식을 풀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김남희 의원은 법률가 출신인데요. 한편 밤사이 스픽스에서는 자문위 사퇴를 표명한 서보학 교수가 나서 민주당 내에서 과연 단일 대오를 형성할 수 있는가? 그 점은 자신이 없다는 의견을 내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서보학 교수는 민주당 내에도 특히 검사 출신 법조인들이 많이 있는데 법사위에도 있고 이분들 생각은 다르다고 본다. 경험해 본 바에 의하면 검사 출신들 중 믿을 수 있는 분들이 아무도 없다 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이어서 율사 출신 중에는 김용민 의원 그리고 법사위원장인 추미애 위원장이 굉장히 원칙적인 입장을 고수하고 있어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그 외 나머지 율사 출신, 특히 검사 출신 의원들은 생각이 많이 다르다는 것을 알고 있어 단일 대우가 쉽지 않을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서보학 교수는 민주당이 단일 대우로 나서려면 국민들의 감시와 지지가 필요하다고 봤습니다. 결국 국민이 감시해야 굴러간다니 참 효율적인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이어서 다시 징역 구형받은 송영길 관련 소식입니다. 정성호 장관은 이재명 정부의 검찰은 다르다고 장담했는데요. 그런데 불법 정치 자금 수수 의혹 등으로 기소된 송영길 대표에게 검찰은 다시 한번 징역 9년을 구형했습니다. 오마이뉴스는 검찰 구형은 달라지지 않았다고 비판했는데요. 1심 재판부는 지난해 1월 돈봉투 살포 의혹 혐의에 대해 무죄를 선고했지만 검찰은 1심 때와 같은 형량을 재차 구형한 것입니다. 비교적 담담한 모습으로 최후 진술에 나선 송 대표는 5선 국회의원을 하면서도 느꼈지만 저는 제 사건을 겪으며 수사권과 기소권이 왜 분리돼야 하는지 실감했다. 이제는 국민 모두가 온몸으로 느껴서 검찰청을 폐지하자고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송 대표는 검찰의 직접 수사 자체가 부당하다며 공소 기각을 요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송 대표는 자신의 사건이 직접 수사 대상이 돼 검찰 특수부가 수사를 했다. 송영길을 타깃으로 한 수사였다. 윤석열 당선 후 민주당 의원들은 검찰 독자의 정권이 들어선다며 직접 수사 대상을 경제와 부패 범죄로 제한했는데도 한동훈이 법을 개정해 검사의 직접 수사 대상으로 넣었다. 이 사안은 공소 기각돼야 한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송 대표는 다른 두 혐의와 관련해서도 검찰은 공범으로 이름을 올린 사람들에 대해서는 기소하지 않았고 오직 송영길만 기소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날 최후 진술 말미 송 대표는 나를 수사한 검사들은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무혐의 처분한 검사들이고 코바나 컨텐츠에 대해서도 무혐의를 줬다. 그리고 이 일로 검사들은 특검 수사를 받고 있다. 그런 점을 감안해달라고 재차 호소했습니다. 검찰은 달라졌다고 말하지만 구형서를 보면은 결국 글씨체만 달라진 건 아닌지 싶습니다. 이어서 박현관 기자 관련 소식입니다. 결혼 소식을 알렸던 박현관 기자가 일본 순방 과정에서 출입처 차별이 있었는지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박현관은 일본 순방에 와 있다 보여지는 것과 실제가 다르니 괴리가 크다. 그 괴로움을 말할 수 없어 더 괴롭다. 청와대라는 출입처는 참 쉽지 않다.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되는 여러 차별과 박해는 이제 좀 괜찮겠지 생각할 때 더 큰 파도로 밀려온다 라고 적었습니다. 기자들이 포진한 곳이라 텃세가 상당한지 핍박급 이슈가 있는 것으로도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배우 이원종 관련 소식입니다. 한국콘텐츠진흥원 원장 유력설이 나왔는데요. 내란을 종식시킬 대통령은 이재명뿐입니다 라고 유세 연설을 하기도 했던 배우 이원종 씨가 한국콘텐츠진흥원 원장으로 유력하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데일리 스포츠에 따르면 약 1년 4개월 가까이 비어있던 문화체육관광부 산하 한국콘텐츠진흥원 원장의 배우 이원종 씨가 유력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이원종 후보는 1966년 충남 부여군 태생으로 경기대학교에서 행정학을 전공했고 연기 활동과 더불어 민주당 권리당원으로 수년간 활동을 이어왔다고 전해졌습니다. 이원종 후보와 함께 창의적이고 우수한 K콘텐츠가 세계로 미래로 더 뻗어나가겠네요. 이쯤 되면 콘텐츠는 창의력보다 인사 뉴스가 더 흥미로운 장르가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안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견해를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